종을 뛰어넘은 감동의 우정. 사람들은 종종 동물에게서도 우정이 피어난다고 말하죠. 오늘은 동물원 한 구역에서 벌어진 아주 특별한 우정 이야기입니다. 덴버 동물원에는 비글거리며 울음소리를 내는 원숭이 바야와 조용하고 느긋한 카피바라 레베카가 살고 있습니다. 두 동물 모두 그 구역에서 유일한 암컷이에요. 서로 다른 종이지만 이 둘이 가까워지기 시작했죠. 최근 여름이 끝나갈 무렵 사람들이 관찰한 장면은 감동적이었습니다. 바야가 레베카의 배를 살포시 감싸고 포옹을 하고 레베카 등에 바야가 기대고 있는 모습도 발견되었죠. 서로 의지하고 위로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주민들 사이에 이종 간 우정이라는 감탄이 퍼졌습니다. 덴버 동물원의 보조 큐레이터 제시카 뉴웰은 이렇게 말했어요. 레베카는 매우 온순하고 바야는 위안을 구하기 위해 레베카에게 다가가는 것 같아요. 이 두 마리가 서로에게 정서적 지지와 위로를 주고 있다는 해석이죠. 재미있는 사실은 자연 상태에서는 이 둘이 어울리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원숭이는 주로 나무 위를 좋아하고 카피바라는 풀밭과 물가를 좋아하니까요. 하지만 동물원에서는 비슷한 기질을 가진 종끼리 배치되는 경우도 있어요. 사진 몇 장이 공개됐는데요. 한 장에서는 바야가 레베카의 배를 안고 얼굴을 살포시 붙인 모습, 또 다른 장면에서 레베카 등이 바야의 등 위에 있고 그 아래 둘이 함께 바위 덮개 아래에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 종을 뛰어넘은 정서적 연결이 얼마나 순수한지 느껴질 거예요. 우정은 말이 없어도 몸짓과 태도만으로도 전해질 수 있죠. 이 이야기는 단지 귀여운 동물 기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있어요. 다름 속의 연결, 서로 다른 존재라도 마음을 열 수 있다. 위로와 지지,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것. 우정의 본질 형태가 아닌 마음으로 관계를 맺는 것. 우정은 조건이 아니라 관계의 깊이에서 생긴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바야와 레베카의 우정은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작은 울림을 줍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마음의 연결을 선택하는 것. 이 작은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에 따뜻한 감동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 많은 감동 이야기로 찾아갈게요. 당신은 낯선 존재와 마주했을 때 받아들일 것인가, 밀어낼 것인가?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